칠월 충격, 정동원, 일억 원 수입 달성, 행사 비용에 기절 직전. 팬덤과 연예계 모두를 경악시킨 그의 월 수입 상세 내역 공개. 한여름 밤 서울의 네온사인이 뜨겁게 타오르던 지난 칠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숨겨진 금고가 열린 듯 충격적인 소식이 쓰나미처럼 퍼져나갔습니다. 바로 만 십팔 세, 아직 교복을 벗지 않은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단 한 달 만에 무려 일억 원이 넘는 엄청난 금액을 벌어들였다는 소문이었습니다. 동화처럼 입에서 입으로 번지던 그 이야기의 진위가 확인되는 순간 팬들은 환호와 동시에 탄성을 질렀고 업계 관계자들은 일제히 전율을 느꼈습니다. 십 대가 한 달에 억대라니, 나는 탄식이 회의실을 메우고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은 순식간에 정동원 억대라는 키워드로 폭발했습니다. 소문이 아닌 현실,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정동원 금고의 비밀. 사실 소문은 이미 칠월 초부터 감돌았습니다. 여름 성수기 지방 축제 포스터마다, 기업 초청 행사 초대장마다, 방송국 녹화 스케줄표마다 정동원의 이름이 빠짐없이 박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여름 축제에 정동원만 있으면 끝이지 라며 지자체 문화 담당자들이 경쟁적으로 그를 모셔가려 혈안이 되었고, 기업 행사 기획자들은 정동원 출연이라는 문구를 슬로건처럼 박아 넣었습니다. 그렇게 채워진 스케줄표는 데이터베이스보다 촘촘했고 최소 이십 회에 달하는 무대가 줄줄이 대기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업계는 술렁거렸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정동원이 한번 무대에 오를 때 받는 출연료는 건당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선이라고 합니다. 어른들조차 쉽게 상상하지 못할 액수가 제이 세대 가수의 통장에 찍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름 한 달간 이십 회 이상이라면 단순 계산으로도 사억 원에서 육억 원대의 매출이 잡힙니다. 여기에 지방 이동비, 리허설 비용, 특별 무대 편성료 등이 별도로 붙으면 그의 출연료 그래프는 가파르게 치솟습니다. 이쯤 되면 트로트가 아니라 금트로트라는 농담이 나올 법도 합니다. 하지만 그의 수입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캐프 황제에서 디지털 제왕까지 정동원 효과의 무한 확장. 정동원의 수익 포트폴리오의 활용점정은 바로 케이에프 시장과 디지털 콘텐츠 수익입니다. 칠월 초 한 음료 브랜드가 여름엔 상쾌함, 상쾌함엔 정동원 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공개한 새 광고가 방영되자마자 시청률이 급등했습니다. 브랜드 측은 모델료 삼억 원이 비싸지 않냐는 질문을 많이 받지만 정동원이 등장한 뒤 매출 곡선이 체감적으로 꺾여 올라갔다며 웃었습니다. 이 브랜드에 이어 패션, 식품, 뷰티 업계에서 러브콜이 쏟아졌고 정동원은 광고계에 믿고 쓰는 수표로 등극했습니다.
디지털 세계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실감납니다. 유튜브 채널 별표 별표 정동원의 음악 다방 별표 별표는 칠월 중순 구독자 백오십만 명을 돌파하며 거침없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업로드되는 영상마다 평균 조회수 오십만 회를 기록하며 바이럴 지수를 높였고, 이는 광고 단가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영상 시작에 등장하는 짧은 광고는 물론 콘텐츠 중간에 삽입되는 피피엘, 간접 광고, 과 라이브 커머스형 소개까지 다채로운 수익이 흐르면서 채널 월 수익은 수천만 원에 달한다는 후문입니다. 팬들은 댓글창에 우리 동원이 광고 나오면 무조건 구매 라며 덕후 필구, 필수 구매, 문화를 인증, 견고한 소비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수익 뒤에 숨은 피와 땀, 기절 직전의 살인적인 스케줄. 하지만 이렇듯 화려한 금액 뒤에 숨은 정동원의 하루하루는 빛보다 더 치열합니다. 오전 여덟 시 학교에서 시작되는 그의 일상은 일반 고삼과 다를 바 없습니다. 칠판 앞에서 교과서를 펼치고 수학 문제를 풀다 보면 스마트폰으로 행사 스크립트가 날아오고, 점심시간엔 아이돌 연습실 못지않게 빽빽한 보컬 훈련이 이어집니다. 수업이 끝나는 즉시 매니저와 함께 지방 행사장으로 이동, 저녁 열 시가 넘어서야 무대 위에서 자신의 곡을 완창합니다. 하루를 다 태우고 동이 틀 무렵 숙소로 돌아오면 잠은 고작 두어 시간. 다시 새벽 다섯 시 기상 후 발성이 시작됩니다. 공부와 음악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건 타고난 긍정이라며 제작 스태프는 혀를 내둘렀습니다. 그렇게 무대마다 넘치는 환호를 쓸어 담으면서도 정동원은 여전히 음악이 먼저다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되뇌입니다. 돈은 따라오는 결과물일 뿐 노래가 사람들 마음에 닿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 칠월 발표한 신곡 별표 별표 여름 끝자락 별표 별표에서는 발라드와 퓨전 국악을 결합한 독특한 편곡으로 엠지세대부터 중장년층에 이르기까지 전 세대를 매료시켰습니다. 팬카페에는 트로트로 시작했지만 장르를 초월해버렸다는 찬양이 끊이지 않고 평론가들은 새로운 크로스오버 시장을 연 주인공이라며 그의 음악성을 극찬했습니다. Z세대 엔터테인먼트 쇼의 탄생, 다각화된 수익 포트폴리오. 업계가 더욱 놀란 건 그의 수익 포트폴리오 다각화 전략입니다.
에이알 브이알 기반 팬미팅 프로젝트, 엔에프티 음원 발매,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파트너십까지 줄줄이 대기 중이라니 그야말로 Z세대 엔터테인먼트 스타라는 별칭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칠월 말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진행된 가상 콘서트는 유료 티켓 일만 석이 삼 분 만에 매진되었고 해외 팬들은 시차를 이겨내고도 볼 가치가 있다며 환호했습니다. 이 콘서트만으로도 최소 칠억 원의 매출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국내 기획사들은 기술 인력을 급히 충원하느라 법인 채용 공고를 대거 게재해야 했습니다. 물론 불안 요소도 존재합니다. 어린 스타에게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는 달콤하면서도 위험합니다. 학교, 연습, 스케줄, 광고 촬영, 학원까지 이 속도로 달리다 무너지면 어쩌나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팬들 사이에서 들립니다. 하지만 정동원의 소속사는 무대 뒤에는 전문 의료진, 심리 상담팀, 학습 멘토까지 스물네 시간 체계적으로 배치해 건강을 최우선으로 지킨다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매주 월요일 새벽 그는 필라테스와 명상 코칭으로 컨디션을 조절하며 금요일 저녁엔 트레이너에게 피로도 측정 검사를 받습니다. 한 관계자는 그가 얻는 수입의 절반 이상이 건강관리와 음악 개발로 재투자된다고 귀띔했습니다. 한편 업계에서는 정동원 효과를 체감한 광고주와 행사 기획자들이 너도나도 연예인 엑스트로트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잡지 표지를 장식하던 패션 모델들은 트로트 리메이크 앨범을 내겠다고 선언하고 이디엠 디제이들은 트로트를 샘플링해 클럽 믹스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악 시장이 세대 융합이라는 거대한 물결에 휩싸이며 덕분에 정동원은 트렌드를 이끄는 아이콘이자 선구자로 불립니다. 억대 수입의 내역 공개, 돈보다 음악이라는 그의 진심. 그렇다면 칠월 한 달 총수입 일억 원이라는 금액은 과연 어디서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팬들의 호기심은 점점 커졌고 결국 한 회계 전문 유튜버가 정동원 수익 추정 분석 영상을 공개하며 화제가 됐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그의 월 수입은 세전 기준으로 다음과 같이 추산됩니다. 행사 출연료 약 오억 원, 광고 모델료 및 보너스 약 삼억 원, 유튜브 및 디지털 플랫폼 광고 수익 약 팔천만 원, 저작권 및 음원 수익 약 사천만 원, 온라인 굿즈 판매 및 메타버스 콘서트 티켓 수익 약 일억 원. 이 모든 것을 합하면 총 약 십억 이천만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물론 이는 세전 기준이므로 순수령액은 조금 내려가겠지만 고작 삼십일 일 만에 억 단위 이상의 실수령액이 찍히는 셈입니다.
팬들은 이 놀라운 수치를 접하고서도 돈보다 음악이 먼저라는 그의 마음이 변치 않길 바란다며 응원의 목소리를 더했습니다. 실제로 정동원은 그래프와 숫자가 화려해도 노래가 마음을 울리지 못하면 결국 빈 껍데기일 뿐이라며 자주 고개를 숙입니다. 그래서인지 칠월 마지막 주에 열린 소규모 버스킹 이벤트에서는 무료 공연임에도 불구하고 삼천여 명이 몰렸고, 그는 이 무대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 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천재성을 넘어선 자기관리, 빌보드 트로트 차트를 꿈꾸다. 정동원의 성공은 단순한 천재성을 넘어 치밀한 자기관리의 결과라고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읍니다. 그는 매일 삼십 분 이상 책을 읽어 어휘를 풍부하게 만들고 가사 공부를 위해 클래식 문학부터 현대 시집까지 섭렵합니다. 이렇게 쌓인 서정성과 감정 표현력이 무대에서 폭발하며 관객은 한 소년의 목소리에서 천 개의 이야기를 읽어냅니다. 오늘 노래가 어제보다 나아야 하고 내일은 오늘보다 깊어야 한다는 신념 아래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스케일과 리듬, 창법을 실험합니다. 불과 몇 해 전만 해도 어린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며 방송에 등장하던 정동원은 이제 세대를 연결하고 장르를 뛰어넘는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칠월의 억대 수입은 그 진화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그가 꿈꾸는 세계는 더 크고 더 다채롭습니다. 목표는 빌보드 트로트 차트를 만드는 것이라고 웃으며 말했지만 주위 사람들은 이미 그의 진지함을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K트로트를 빛낼 정동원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정동원, 십팔 세 트로트 천재의 억대 수입 신화. 칠월 한 달, 숨겨진 금고가 열리다. 한여름 밤 서울의 네온사인이 뜨겁게 타오르던 칠월 이십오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숨은 금고가 열리듯 충격적인 소식이 쓰나미처럼 퍼져나갔다. 바로 만 십팔 세, 교복을 벗지 않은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단 한 달 만에 일억 원을 벌어들였다는 소문이었다. 부전동화처럼 입에서 입으로 번지던 그 이야기의 진위가 확인되는 순간 팬들은 환호와 동시에 탄성을 질렀고 업계 관계자들은 일제히 전율을 느꼈다. 십 대가 한 달에 억대라니, 나는 탄식이 회의실을 메우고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은 순식간에 별표 별표 정동원 일억 별표 별표이라는 키워드로 폭발했다. 사실 소문은 이미 칠월 초부터 감돌았다. 여름 성수기 지방 축제 포스터마다, 기업 초청 행사 초대장마다, 방송국 녹화 스케줄표마다 정동원의 이름이 빠짐없이 박혀 있었기 때문이다. 이번 여름 축제에 정동원만 있으면 끝이지라며 지자체 문화 담당자들이 경쟁적으로 그를 모셔가려 혈안이 되었고, 기업 행사 기획자들은 정동원 출연이라는 문구를 슬로건처럼 박아 넣었다.
그렇게 채워진 스케줄표는 데이터베이스보다 촘촘했고 최소 이십 수에 달하는 무대가 줄줄이 대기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업계는 술렁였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한번 무대에 오를 때 정동원이 받는 출연료는 건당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선이라고 한다. 어른들조차 쉽게 상상조차 하지 못할 수가 제세대 가수의 통장에 찍히고 있는 것이다. 여름 한 달만 스무 건 이상이라면 단순 계산으로도 사억 원에서 육억 원대 매출이 잡힌다. 여기에 지방 이동비, 리허설 비용, 특별 무대 편성료 등이 별도로 붙으면 그의 출연료 그래프는 가파르게 치솟는다. 이쯤 되면 트로트가 아니라 금트로트라는 농담이 나올 법도 하다. 행사 수입을 넘어선 정동원 효과, 광고계와 디지털 시장 장악. 그러나 행사 수입이 전부가 아니다. 화룡점정을 찍는 건 개프 시장과 디지털 콘텐츠 수익이다. 칠월 초 한 음료 브랜드가 여름엔 상쾌함, 상쾌함엔 정동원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공개한 새 광고가 방영되자마자 시청률이 급등했다. 브랜드 측은 모델료 삼억 원이 비싸지 않냐는 질문을 많이 받지만 정동원이 등장한 뒤 매출 곡선이 체감적으로 꺾여 올라갔다며 웃었다. 이 브랜드를 이어 패션, 식품, 뷰티 업계에서 잇따라 러브콜이 쏟아졌고 정동원은 광고계에 믿고 쓰는 수표로 등극했다. 디지털 세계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실감난다. 유튜브 채널 정동원의 음악다방은 칠월 중순 구독자 백오십만 명을 돌파하며 거침없는 상승세를 보였다. 업로드되는 영상마다 평균 조회수 오십만 회를 기록, 바이럴 지수를 높이며 광고 단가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다. 영상 시작에 등장하는 짧은 광고는 물론 콘텐츠 중간에 삽입되는 피피엘, 라이브 커머스형 소개까지 다채로운 수익이 흐르면서 채널 월 수익은 수천만 원에 달한다는 후문이다. 팬들은 댓글창에 우리 동원이 광고 나오면 무조건 구매라며 덕후 필구 문화를 인증, 공고한 소비층을 형성하고 있다. 화려한 금액 뒤에 숨은 노력의 그림자, 십 대 슈퍼스타의 하루. 하지만 이렇듯 화려한 금액 뒤에 숨은 하루하루는 빛보다 더 치열하다. 오전 여덟 시 학교에서 시작되는 그의 일상은 일반 고삼과 다를 바 없다. 칠판 앞에서 교과서를 펼치고 수학 문제를 풀다 보면 스마트폰으로 행사 스크립트가 날아오고 점심시간엔 아이돌 연습실 못지않게 빽빽한 보컬 훈련이 이어진다. 수업이 끝나는 즉시 매니저와 함께 지방 행사장으로 이동. 저녁 열 시 넘어서야 무대 위에서 내 곡을 완창한다. 하루를 다 태우고 동이 틀 무렵 숙소로 돌아오면 잠은 고작 두어 시간.
다시 새벽 다섯 시 기상 후 발성이 시작된다. 공부와 음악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건 타고난 긍정이라며 제작 스태프는 혀를 내둘렀다. 그렇게 무대마다 넘치는 환호를 쓸어 담으면서도 정동원은 여전히 별표 별표 음악이 먼저다, 별표 별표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되뇌인다. 돈은 따라오는 결과물일 뿐 노래가 사람들 마음에 닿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다. 실제로 이번 칠월 발표한 신곡 여름 끝자락에서는 발라드와 퓨전 국악을 결합한 독특한 편곡으로 엠지세대부터 중장년층에 이르기까지 전 세대를 매료시켰다. 팬카페에는 트로트로 시작했지만 장르를 초월해버렸다는 찬양이 끊이지 않고 평론가들은 새로운 크로스오버 시장을 연 주인공이라며 그의 음악성을 극찬했다. Z세대 엔터테인먼트 씨이오, 다각화된 수익 포트폴리오와 미래 전략. 업계가 더욱 놀란 건 그의 수익 포트폴리오 다각화 전략이다. 에이알 기반 팬미팅 프로젝트, 엔에프티 음원 발매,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파트너십까지 줄줄이 대기 중이라니. 그야말로 별표 별표 Z세대 엔터테인먼트 씨이오 별표 별표라는 별칭이 어색하지 않다. 실제로 칠월 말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진행된 가상 콘서트는 유료 티켓 일만 석이 삼 분 만에 매진됐고 해외 팬들은 시차를 이겨내고도 볼 가치가 있다며 환호했다. 이 콘서트만으로도 최소 칠억 원의 매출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국내 기획사들은 기술 인력을 급히 충원하느라 법인 채용 공고를 대거 내야 했다. 물론 불안 요소도 존재한다. 나이 어린 스타에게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는 달콤하면서도 위험하다. 학교, 연습, 스케줄, 광고 촬영, 학원까지. 이 속도로 달리다 무너지면 어쩌나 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팬들 사이에서 들린다. 하지만 정동원의 소속사는 무대 뒤에는 전문 의료진, 심리 상담팀, 학습 멘토까지 스물네 시간 체계적으로 배치해 건강을 최우선으로 지킨다고 강조한다. 실제로 매주 월요일 새벽 그는 필라테스와 명상 코칭으로 컨디션을 조절하며 금요일 저녁엔 트레이너에게 피로도 측정 검사를 받는다. 한 관계자는 그가 얻는 수입의 절반 이상이 건강관리와 음악 개발로 재투자된다고 귀띔했다. 한편 업계에서는 정동원 효과를 체감한 광고주와 행사 기획자들이 너도나도 연예인 엑스트로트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다. 잡지 표지를 장식하던 패션 모델들은 트로트 리메이크 앨범을 내겠다고 선언하고 이디엠 디제이들은 트로트를 샘플링해 클럽 믹스를 제작하고 있다. 음악 시장이 세대 융합이라는 거대한 물결에 휩싸이며 덕분에 정동원은 트렌드를 이끄는 아이콘이자 선구자로 불린다.
칠월 정동원의 통장에 찍힌 일억 원 이상의 비밀. 그렇다면 칠월 한 달 총수입 일억 원이라는 금액은 과연 어디서 어떻게 탄생했을까? 팬들의 호기심은 점점 커졌고 결국 한 회계 전문 유튜버가 정동원 수익 추정 분석 영상을 공개하며 화제가 됐다. 영상에 따르면 행사 출연료 약 오억 원, 광고 모델 및 보너스 약 삼억 원, 유튜브 및 디지털 플랫폼 광고 수익 약 팔천만 원, 저작권 및 음원 수익 약 사천만 원, 온라인 굿즈 판매 및 메타버스 콘서트 티켓 수익 약 일억 원 등으로 추산된다. 물론 이는 세전 기준이므로 순수익은 조금 내려가겠지만 고작 삼십일 일 만에 일억 원 이상의 실수령액이 찍히는 셈이다. 팬들은 이 놀라운 수치를 접하고서도 돈보다 음악이 먼저라는 그의 마음이 변치 않길 바란다며 응원의 목소리를 더했다. 실제로 정동원은 그래프와 숫자가 화려해도 노래가 마음을 울리지 못하면 결국 빈 껍데기일 뿐이라며 자주 고개를 숙인다. 그래서인지 칠월 마지막 주에 열린 소규모 버스킹 이벤트에서는 무료 공연임에도 불구하고 삼천여 명이 몰렸고 그는 이 무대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천재성을 넘어선 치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도전. 그런가 하면 업계 관계자들은 정동원의 성공은 단순 천재성을 넘어 치밀한 자기관리의 결과라고 입을 모은다. 그는 매일 삼십 분 이상 책을 읽어 어휘를 풍부하게 만들고 가사 공부를 위해 클래식 문학부터 현대 시집까지 섭렵한다. 이렇게 쌓인 서정성과 감정 표현력이 무대에서 폭발하며 관객은 한 소년의 목소리에서 천 개의 이야기를 읽어낸다. 오늘 노래가 어제보다 나아야